라디오 좋아하세요? 가끔, 아주 가끔 가족들이 집에 없는 시간이 있어요. 고요함이 어색하곤 하죠. 그럴 때는 라디오를 켜요. 활기차고 때로는 잔잔한 소리들이 집안을 채우면 그제서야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오늘은 또 어떤 음악과 어떤 사연들이 나를 찾아와 줄지 기대됩니다. 안녕하세요. 팟캐스트 DJ 유연입니다. 단팟빵 체험일기 두 번째 시간인데요. 덕양행신 사회복지관에서 2년 동안 팟캐스트 활동을 한 5명의 회원들의 릴레이 인터뷰입니다. 평소 같으면 모여서 녹음도 하고 할 텐데 코로나로 인해 녹음실 사용 자체가 불가능하네요. 그래서 각자 집에서 녹음을 하게 되었어요. 자, 오늘의 주제는 내가 듣는 팟방송 소개입니다. 첫 번째 저 DJ 유연이 말씀드릴게요. 팟캐스트란 용어를 제일 먼저 접한 건 3년 전이고요. 이미 그때도 대중화되었더라고요. 제가 좀 늦었던 거죠. 다른 방송을 많이 들어야 팟캐스트를 만드는데 도움을 받는다고 해서 팟빵에 들어갔죠. 순위 제일 높은 거 들었어요. 그게 지대넙얏이었어요. 발음이 좀 어렵죠? 풀어서 얘기하면 지적 대화를 위한 넓고 얕은 지식인데요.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진행자가 최 사장인데요. 이 최 사장이 출간한 책 제목이기도 해요. 역사, 철학, 종교, 문화 등 여러 분야의 어려운 내용을 쉽게 수다로 푼 형식입니다. 저희의 논술학원 다닐 때 학원에서 이 책을 선정했더라고요. 이름하여 청소년 권장도서예요. 엄마된 입장으로 아이가 열심히 읽어주길 바랬지만 아이 눈에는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이 팟은 방송 시간이 40, 50분 이상인데요. 저는 주로 운동할 때 들어서 길이는 그닥 부담이 없더라고요. 155회로 이미 2017년에 종방했지만 현재도 팟빵 교양 부문에서는 1위를 차지하고 있네요. 저는 지금 다른 팟을 많이 듣고 있지만 저의 최애 팟은 지대너비앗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분은 동화랑 할머니랑의 소담 선생님이세요. 구수한 사투리가 매력적이시고 손주 사랑이 뚝뚝 흘러내리시죠. 소담 선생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소담입니다. 내가 들은 팟방송은요, 따뜻한 말 한 끼인데요. 자칭 동네 상담사라는 주디님은 그날의 주제에 맞는 명언을 하나씩 소개하고 있더라고요.
이야기를 듣고 있노라면 상담사의 따뜻한 말들이 마음을 달래주는 것 같았어요. 답답한 속이 편안해진다고나 할까요? 실생활에 있을 법한 걱정과 분노, 불안과 자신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조목조목 들려주는데요. 티베트 속담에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익살스러운 것 같으면서도 공감이 갔어요. 의지가 되는 치유의 말들을 주제마다 잘 전달하고 있었고요. 맛깔나는 말들이 한 끼 식사처럼 감정을 배부르게 하였답니다. 코로나로 지치고 멈춰진 시간도 위로받을 만큼 마음에 와 닿았어요. 유난히 지치는 요즘은 가만히 쉬면서 멈춰보라고 하네요. 여러 이유로 지쳐 있을 때 싸우지 말고 가만히 가만히 쉬어보면서 나를 위로하는 방법은 어떨까요? 저는 여기까지이고 빨갛게 잘 익은 예쁜 사과 홍옥을 소개합니다. 홍옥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빨간 사과 홍옥입니다. 소담님이 따뜻한 말한끼라는 방송을 소개해 주셔서 저도 이번에 처음 들어보게 됐어요. 그 중에 분노에 대하여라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분노라는 감정은 다른 사람의 말이나 행동 때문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내면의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제 주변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 보게 되는 인상적인 방송이었어요. 소담님, 좋은 방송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엔 제가 좋아하는 방송을 소개해 드릴게요. 2018년부터 1년간 시즌 1, 2로 네이버 오디오 클립에서 방송된 유현준의 I love 건축입니다. 평소에는 사람과 건축물의 연관성을 거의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집은 그냥 집이고 학교는 뭐 학교지 이러면서요. 하지만 유현준의 I love 건축을 들으면서 우리 주변의 모든 공간과 그 공간 속 건축물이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게 됐어요. 집천장의 높이가 아이들의 창의력과 무슨 연관이 있는지, 창문 하나를 만들므로써 가족 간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등 모든 것이 새롭고 재미있더라고요. 그래서 에피소드 하나를 두세 번 이상 들었어요. 물론 잠들기 전 자장가로 이용을 많이 해서 여러 번 듣게 된 거긴 해요. 그만큼 다시 들어도 지루하지 않은 재미있는 방송이랍니다. 때가 때인 만큼 또 나이가 나이인 만큼 나와 다른 다양한 사람을 만나기도 어렵잖아요. 이럴 땐 오디오 방송에서 누군가를 만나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럼 옆 동네에 살고 있는 채소정원사 마로는 어떤 방송을 즐겨 듣는지 알아볼까요? 마로님, 마로님은 어떤 방송 소개해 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마루입니다. 날씨가 꽤 선선해졌죠? 이제 어묵 국물도 생각나고 군고구마도 생각나는 계절입니다. 며칠 전에 친구가 야, 나 트로트 좋아한 지 얼마 안 됐어 하는 거예요. 팝송을 좋아하는 친구가 갑자기 트로트를 듣는 게 신기했어요. 요즘 트로트가 대세니까 뭐 이상하진 않죠. 저는 팟캐스트를 하다 보니 네이버 오디오 클립을 많이 들어요. 이소영의 식물라디오를 꾸준히 듣고 있는데 이분이 식물 세밀화가래요. 궁금한 식물 이야기를 목소리로 상세하게 들려주니까 검색해서 알게 되는 정보보다 훨씬 기억에 남아요. 차분한 목소리로 식물 종에 대한 이야기, 이름, 유래에 대한 이야기, 또 역사적 배경 이야기 등을 들려주는데 제가 좋아하는 팟방송이에요. 식물을 채취할 때 생태계 보전을 위해서 함께 노력하자는 공익적인 이야기도 하는데요. 팟캐스터로서 이런 태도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소영의 식물라디오 들어보세요. 탱탱볼 아이니가 소개하는 팟방송은 뭐예요? 아이니!
안녕하세요. 이야기 고사성어 아이니입니다. 제가 주로 듣는 방송은 네이버 오디오 클립이고요. 전병규 선생님의 책 아이를 만나다입니다. 사실 아이를 키우면서 어느 누구나 아이에 대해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많거든요. 그만큼 아이도 힘들고 엄마도 지칠 때가 많잖아요. 교육 전문가 전병규 선생님은 눈앞에 보이는 것보다 장기적 관점에서 내 아이가 현재 진짜 무엇이 필요한지 생각하게 해주시고요. 성향별 아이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지, 우리가 현재 육아하면서 실제 겪게 되는 문제점 등을 이해가 잘 되도록 비유도 잘 해주시고요. 또 다양한 교육 관련 책을 통해 자녀 교육에 있어서 넓은 시야와 통찰력을 갖게 해주셔서 저에게 있어서 아주 고마운 방송입니다. 저는 평소 제 교육관이 헷갈리거나 이따금 흔들릴 때 이 방송을 듣고 다시 정신줄을 잡습니다. 평소 자녀 교육서를 많이 읽고 싶지만 바빠서 자주 못 들으시는 분들, 그리고 내 자녀의 성향은 알겠는데 실천이 어려우신 분들, 물고기를 주기보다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주라는 하브루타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 이 방송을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5분의 방송을 잘 들었는데요. 역시 각자 평소 자기가 좋아하고 관심 있고 힐링되는 주제의 방송을 많이 들으시네요. 주위를 살펴보면 나 말고 다른 사람은 어떤 것에 관심을 갖고 살까 은근 궁금했는데 오늘 이 방송을 통해 사람 사는 이야기가 결코 멀리 있지 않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끝까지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단팟빵 1, 2기 체험일기였습니다.